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백만원대 가성비 좋은 중고차 총 열한 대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는 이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문의 시에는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전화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이제 뉴 에스엠 파이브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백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이십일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의 엘피지 모델입니다. 엘피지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이십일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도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핸들 모습, 센터 버튼류들도 관리 잘 되어져 있고 스마트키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스마트키, 변속기, 블랙박스, 전동식 미러, 휠 타이어 컨디션 양호합니다. 보시는 차량은 이제 휀더, 앞쪽 휀더, 도어 교환 있고 운전석 도어 판금 한 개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다음 차량은 뉴 에스엠 쓰리, 그 판매 금액은 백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 현재 주행거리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 년식의 가솔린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 연식 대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 일 열 시트 여기 터진 곳은 출고할 때 정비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열 시트 터진 곳 없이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핸들 모습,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센터 버튼류들은 사용감은 조금 있고 스마트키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블랙박스, 전동식 미러, 휠 타이어 컨디션 양호합니다. 보시는 차량은 이제 사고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가솔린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백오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팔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의 가솔린 모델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팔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도 관리 잘 되어져 있고 이 열 시트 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일 열 시트 도어 트림 쪽 핸들 모습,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고, 보시는 차량은 이제 운전석, 휀더, 후드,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알페온 이엘 삼백입니다. 판매 금액은 백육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삼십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의 가솔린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조금 있지만 가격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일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쪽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어, 화질 좋게 잘 나오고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전자파킹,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현재 주행거리 삼십만, 삼십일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전동식 미러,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스마트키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포함되어져 있고 썬루프 들어가져 있습니다. 휠, 타이어, 보시는 차량은 이제 운전석 휀더, 이 열 도어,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이제 인피니티 지 삼십오 세단 스포츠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백칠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칠 년식의 가솔린 모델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어, 휠, 타이어, 타이어는 수명 많이 남아있고, 도어 트림 쪽 전동식 미러, 연식 대비 가격이 저렴한 만큼, 어, 사용감은 조금 있습니다. 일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핸들 모습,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스마트 키도 포함되어져 있고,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썬루프, 이 열 시트 터진 것 없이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보시는 차량은 이제 사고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뉴 오피러스 지에이치 이칠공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백칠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육 년식의 가솔린 모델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휠, 타이어, 휠은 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 어, 센터 버튼류, 변속기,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터진 것 없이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어, 전동 시트, 도어 트림 쪽, 핸들 모습, 어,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이 열에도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walk-in 시트, 보시는 차량은 이제 운전석 휀더 단순 교환 한 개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도 뉴 오피러스 지에이치 이칠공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백구십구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구 년식의 가솔린, 색상은 은색 계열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핸들 모습, 도어 트림 쪽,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walk-in 시트도 포함되어져 있고, 보시는 차량은 이제 사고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이제 엔에프 소나타 엔이십 엘피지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백칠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 현재 주행거리 십구만 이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칠 년식의 엘피지 모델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엔진룸, 현재 주행거리 십구만 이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랑 대시보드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 어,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핸들 모습, 일 열 시트, 전동 시트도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고 이 열 시트 터진 곳 없이 역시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전동식 미러, 휠 타이어. 보시는 차량은 이제 운전석 휀더 단순 교환 한 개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로체 이노베이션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백팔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구 년식의 엘피지 모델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엔진룸, 실내 센터 fascia, 현재 주행거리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휠 타이어, 전동식 미러 포함되어져 있고, 보시는 차량은 이제 운전석 휀더, 후드, 라디에이터 서포트, 트렁크 lid 이렇게 교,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기 때문에 가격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입니다. 이어서 아홉 번째 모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파크 엘에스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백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의 가솔린 모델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대 주행했고, 어, 실내 센터 fascia 쪽도 연식 대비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핸들 모습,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블랙박스, 트렁크, 도어 트림 쪽, 후방 카메라. 보시는 차량은 이제 사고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마지막 열한 번째 차량은 뉴 카이런 이 점 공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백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칠 년식의 경유 모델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 실내 센터 fascia 쪽도 연식 대비 관리 잘 되어져 있고, 전동식 미러, 이 열 시트 터진 것 없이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블랙박스, 도어 트림 쪽, 휠 타이어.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백만원대 가성비 좋은 중고차 총 열한 대 소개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 있으시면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어, 전화나 카카오톡 메시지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